여러분, 드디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아마 오늘 하루 종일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보내셨을 텐데요. 적어도 오늘 밤만큼은 마음 편하게 잠자리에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매년 그렇듯이 수능이 끝나면 쉽다, 어렵다 말들이 굉장히 많죠. 아직 공식 등급컷이 나오려면 한참 멀었지만 진학사를 포함해서 여러 입시기관들이 가채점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상 등급컷을 내고 있습니다. 보통은 내일 오전에 데이터를 더 모아서 확정 가채점 컷을 발표하는 곳들이 많은데요. 일단은 최초 발표 컷을 기준으로 이 예상 등급 컷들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그리고 작년 같은 시점의 자료와 비교하면 어떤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난이도, 실제 난이도 같은 것들에 대한 것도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물론 지금 시점의 예측 등급컷과 실제 발표되는 최종 등급컷 사이에는 어느 정도 차이가 생깁니다. 작년에는 그 차이가 1등급 컷 기준으로 국어는 그렇게 크지 않았지만 수학은 예상 커트라인이 조금 더 후하게 나오긴 했었습니다. 국어부터 보면 입시기관들의 예측 평균이 화작은 93.4, 언매는 91.2점이었는데 실제 1등급 컷의 범위도 이 점수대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었습니다. 이렇게 실제 커트라인이 범위로 나타나는 이유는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의 점수 조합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이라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국어와 다르게 수학은 예상컷과 실제컷 사이에 차이가 좀 있었죠. 그래서 가채점 결과로는 최저를 맞춘 것 같은데 실제로는 최저를 맞추지 못하게 되는 결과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발표된 이 최초 예상 커트라인은 어느 정도 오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꼭 항상 더 낮게 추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 높게 추정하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범위로 생각하면서 최저 충족을 계산해보고 논술 등에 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지금은 탐구 영역 같은 경우에는 표본이 부족해서 예상 등급컷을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어쨌든 표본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차가 더 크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수능 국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국어 시험지는 11시 전후로 공개가 됐는데요. 문제가 공개됐을 때 첫 반응은 독서가 많이 어렵게 나왔는데 1컷 90점 안 될 듯 이런 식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험을 치르고 나온 수험생들의 후기를 봐도 까다롭게 느낀 학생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각 입시기관들의 예측치를 평균 내보면 화작의 1등급 컷은 89.1점, 그리고 언매는 85.3점으로 나타납니다. 작년 같은 시점에 예측치였던 93점과 91점과 비교하면 대략 4점에서 6점 정도 하락한 셈이죠. 이 가채점 결과만 놓고 보면 올해 국어는 작년보다 분명히 어려웠고 1등급 커트라인도 분명히 더 낮게 형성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2등급 커트라인 같은 경우에 화작은 81.9, 언매는 78.4점 수준으로 입시기관의 평균이 잡혀 있습니다. 3등급 예상컷은 화법과 작문은 72.8, 그리고 언매는 69.5점이었고요. 4등급은 각각 62.8점과 59.3점 정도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예측은 학생들이 입력한 성적이 기반이 되는데 이 성적을 빠르게 입력하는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성적이 좋은 학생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1등급대 예측은 비교적 안정적인 반면에 3, 4등급대 예측은 실제와 오차가 조금 더 크게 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학은 처음 반응은 쉬운 건 확실히 쉬워서 정말 빨리 풀 수 있었는데 까다로운 문제는 확실히 어려웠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죠. 학생들의 반응이 좀 갈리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분위기는 작년 수능과 비교하면 조금 까다로웠다 쪽에 가까운 것 같았는데요. 그럼 8시 30분 기준으로 집계된 수학 예상 등급 컷은 어땠을까요? 1등급 컷 평균을 보면 확률과 통계는 90.9, 미적은 86.9, 기하는 87.9점 정도입니다. 작년 같은 시점의 예상 커트라인과 비교하면 확률과 통계와 기하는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미적분은 작년보다 오히려 약 1.7점 오른 것으로 나타납니다. 다만 작년 수학 최초 예상 커트라인이 실제에 비해서 꽤나 낮게 잡혔던 편이기 때문에 내일까지 추가 데이터가 더 쌓이는 걸 계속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수능 다음날 오전에 가채점 확정 등급 컷이 발표됩니다. 2등급 컷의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1등급보다 약 8점 안팎으로 낮게 형성되어 있고요. 이 간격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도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3등급 예상 컷은 확률과 통계는 74.8, 미적은 71, 기하는 72.4였고요. 4등급 예상 컷은 확통 65.2, 미적 61.7, 기하는 62.9점 수준으로 나타납니다. 영어는 올해 6월 모의고사와 9월 모의고사의 난도가 널뛰었었죠. 6월은 상당히 쉽게 나와서 1등급이 19%나 됐었고요. 9월은 어렵게 나와서 4.5%밖에 안 되었었는데요. 올해 수능도 체감적으로는 9월과 유사하게 어려움을 느낀 학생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국어나 수학, 탐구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난도가 좀 바뀌어도 최저 충족에서의 실저의 영향은 생각보다 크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영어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난도가 곧바로 1, 2등급의 비율, 그리고 수능 최저 충족률에 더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올해는 최저 충족률이 그렇게 높은 해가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저를 맞췄다면 수시 합격 가능성이 조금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탐구 영역은 아직 정답 공개 후 시간이 오래 지나지 않아서 수험생들의 성적 입력 데이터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든 입시기관이 등급컷을 안정적으로 제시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체감 난이도와 관련해서는 특히 사탐이 까다로웠다는 반응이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사탐 선택자가 대거 늘었는데 문제가 쉬우면 고득점자가 많고 또 이에 의한 부작용을 예상해서인지 상당히 까다롭게 나온 것 같습니다. 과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생원이 많이 까다로웠다는 반응이고요. 또 투과목이 비교적 평이했다는 반응들이었는데 과탐의 경우에는 워낙 상위권이 고인물들끼리의 싸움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커트라인이 낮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수능이 끝나고 나면 시험 난이도가 어땠든지 간에 시험을 보고 실망하고 속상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나만 어려웠던 시험이 아니다 라는 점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지금은 나만 망했다라고 단정짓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오늘 수능 필적 확인 문구가 초록 물결이 톡톡 튀는 젊음처럼 이라는 것이었는데요. 수능 결과와 상관없이 물결이 일렁이듯이 오르내림을 겪으면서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의 젊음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겁니다. 오늘 수능 어땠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정시와 관련해서 앞으로 계속 도움이 되는 내용 챙겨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학사 합격 예측 아직도 안 써보셨다고요? 내 성적에 맞는 대학은 어디일까? 합격률은? 경쟁자들에 비해 내 성적은 높은 편일까?
진학사한테 물어봐. 10명 중 9명이 만족하고 합격률도 높으니까 고민할 필요 있나요? 진학사 합격 예측.